주님의 전에 나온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그 기쁨으로 가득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속담 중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서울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 있을지라도 다른 곳으로 굽이굽이 돌아가더라도 그냥 서울만 가면 다 똑같은 것 아니냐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이 뜻만이 아니라 또 다른 뜻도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과정을 거치든지 결과만 좋으면 된다라는 뜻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시골 청년이 서울에 대해서 모르고 가더라도 특별한 기술이 없더라도 서울에 가면 공부를 하든 취업을 하든 꿈을 이룰 수 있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같은 속담이지만 두 가지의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는 결과 지상주의의 대표적인 해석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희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은 말이지만 쓰임과 용례는 다르게 사용됩니다. 우리도 같은 사람이지만 어떻게 사는지에 따라 우리는 다르게 판단되게 됩니다. 우리는 나만을 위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그 사랑을 받으며 또한 나누어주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서는 지혜서 가운데 특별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전도서는 사람의 행복과 성공을 낙관적으로 그리지 않습니다. 회의적이죠. 전도자의 결론이 회의론과 절망으로 보이지만 그런데 사실 그냥 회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지혜는, 진정한 지혜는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며 우리에게 진짜 지혜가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결국 사람에 대한 한계, 유한한 인간의 한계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구약의 언약의 한계, 그리고 인간의 한계가 우리를 절망으로 밀어 넣습니다. 이 한계는 예수님을 통한 진정한 구원의 지혜로 우리를 이끌어 줍니다. 인간의 한계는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참된 소망이고 참된 희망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메시지 성경으로 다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지혜롭게 되어 인생의 의미를 해석할 줄 아는 것만큼 좋은 일은 없다. 지혜는 사람의 눈을 빛나게 해주고 말과 행실을 부드럽게 해준다. 엄숙히 복종을 맹세했으니 너는 왕의 명령대로 행하라.
내가 받은 명령에 대해 미리 염려하여 넘겨짚지 말고 맡겨진 임무가 싫어하는 것이라는 이유로 발을 빼지 마라. 너는 내가 아니라 왕의 뜻을 섬기고 있다. 왕의 결정권을 갖고 있다. 누구도 감히 왕에게 뭐 하시는 겁니까? 하고 말할 수 없다. 명령을 수행해서 손해 볼 일이 없고 지혜로운 사람은 신속하고 정확하게 명령을 수행한다. 모든 일에는 알맞은 때와 알맞은 방법이 있는데 불행히도 우리는 대부분 그것을 놓치고 만다. 무슨 일이 생길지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른다. 누가 우리에게 그것을 말해 주겠는가? 누구도 바람을 제어하거나 상자에 가둘 수 없다. 누구도 죽을 날을 정할 수 없다. 누구도 당장의 전투를 중단시킬 수 없다. 누구도 악을 통해 구원받을 수 없다. 우리는 목표와 방향을 올바로 설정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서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지만 방향을 잃어버리고 금세 넘어지게 됩니다. 한 번은 미로공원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나무로, 나무 같은 것으로 한 이 미터 정도의 높이로 쌓여져 있는 그런 미로공원이었습니다. 거기에 들어갈 때만 해도 아, 위에 높은 곳에서 보니 아, 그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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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아, 저렇게 저렇게 해서 빠져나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진입하고 나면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점차 잃어버리게 됩니다. 왼쪽, 오른쪽, 그래, 그 다음에 오른쪽, 그 다음에 왼쪽. 그랬는데 왜 똑같은 길일까요? 전혀 길을 알 수가 없습니다. 결국 제일 처음에 주었던 지도를 펼쳐보고 지금 위에 있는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서 그 길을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좌우를 알지 못하고 계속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방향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는 우리의 목적지가 어딘지 모르고 헷갈리게 됩니다. 어딘지 모르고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은 결국 그 안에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어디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온전히 알지 못하면 우리가 아무리 자신만만하여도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어디를 가느냐, 또한 어떤 모습으로 있느냐, 이것보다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이를 알지 못하면 나의 겉모습을 만들기 위하여서 우리는 고군분투합니다.
그러나 열심히 살아가고 나는 괜찮다 괜찮다 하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이미 썩어서 힘들고 넘어지게 됩니다. 점차 병들게 되게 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자입니다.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그 안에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생명으로 옮겨진 자이니 그것을 온전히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신의 삶 속에서 성공의 자리를 앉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성공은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저절로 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냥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갈망한다고 하여서 쉬이 주어지지도 않습니다. 맞닿는 과정들 속에 숙고하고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은 노력을 한다고 해서 또한 이곳에서 많은 것을 취한다고 해서 그곳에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전도자는 이 땅의 수고와 노력을 하였지만 결국 그의 인생에서 회의적인 결과만 얻었습니다. 우리는 전도자의 결론을 넘어 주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때야 비로소 참된 안식과 평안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람의 지혜의 한계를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 말씀입니다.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아멘. 지혜가 있는 사람에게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언제 무엇을 해야 될지 아는 사람이 바로 이 지혜자입니다. 지혜자가 특별한 것은 어느 시기에 무엇을 해야 될지를 잘 아는 자입니다. 우리나라를 보면 우리나라는 유교적인 그런 문화 안에 문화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농업사회에서 중요한 일이 됩니다. 농업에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노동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한 십 년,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남아선호 사상이 강했습니다. 왜냐하면 남자아이를 얻는다라는 것은 그만큼의 노동력을 얻는다라는 뜻이 됩니다. 노동력이 늘어나니 그 집에 이득이 됩니다.
그런데 노동력만큼 중요한 것이 있는데 씨를 언제 파종하고 언제 추수하느냐, 이것을 아는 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것을 결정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현재야 많은 정보들이 있고 나라에서 알려주기도 하여서 언제 어떻게 비료를 주고 또한 해충은 어떤 것을 막는 비료가 있는지 또한 농약들이 있는지 잘 되어 있었지만 과거에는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어른이, 집안의 어른이 그것을 결정하고 씨 뿌릴 것을 결정하고 파종할 것을 결정하고 수확할 것을 결정합니다. 이것은 일, 이 년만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수년에서 수십 년의 정보들을 통하여서 그의 일생을 통하여서 아, 이때는 이런 일이 있었어. 예전에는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때 파종을 해야 돼. 이때 수확을 해야 돼. 그런 것들을 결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른들은 언제나 공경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 어른들이 결정하였고 어른들이 많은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백발이 지혜의 상징으로 여기며 어르신들을 공경하는 문화가 자연적으로 정착하게 됩니다. 때를 안다는 것, 그것은 노동력보다 더욱더 중요했습니다. 이는 말씀에도 나옵니다. 지혜자는 얼굴에 광채가 나고 빛난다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그 지혜를 통하여 자신과 공동체에 이로움을 줍니다. 그러나 오늘의 본문에서 지혜자의 지혜는 본인에게 이로움이 있으나 분명한 한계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사 절 말씀입니다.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으랴. 아무리 지혜가 있다 할지라도 왕의 명령을 거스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왕의 명령을 거스르면 불행이 뒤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때를 안다고 자부하여도 왕의 명령이 잘못됐다 하여도 그것을 거스리는 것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것을 고치려고 할 때는 커다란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자신의 지혜보다 왕의 명령이 먼저 오게 되면 아무리 지혜자라고 할지라도 그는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지혜자와 왕을 완전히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전도서를 쓴 사람이 누구입니까? 솔로몬 왕입니다. 바로 자신이 지혜자이지요. 또한 자신이 왕이기도 합니다.
솔로몬은 유대인이며 본인이 지혜자이고 또한 본인이 왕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지혜를 전하면서 지혜자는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것일까요? 우리는 이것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먼저 유대인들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이지요. 그런데 여기에서 유대인이라는 것이 누구의 후손입니다. 나의 아버지는 누구입니다. 나의 조상은 누구입니다. 단지 이것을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입니다. 바로 선민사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특별한 민족입니다. 우리는 다른 민족하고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왜? 하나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이거든요. 라는 그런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지만 그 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는데 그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하나님과 소통할 수 없으니 온전하게 예배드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전히 그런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하여서 제사를 드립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선택받은 사람들의 특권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사람으로서 선택된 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들이지만 여전히 유대인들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보호가 아니라 자신의 뜻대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혹은 여전히 세상 속에서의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소외와 또한 괴로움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는 있으나 여전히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히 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지만 죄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괴로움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르지 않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소외와 또한 죄로 인한 부패의 길을 여전히 걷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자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선택받은 자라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여전히 해 아래에서 우리들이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 선택받은 자들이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 의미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런 것들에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자는 지식이 있다고 하여서 그의 안정을, 그의 구원을 보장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솔로몬은 왕의 자리에도 있었습니다. 지혜자의 자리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인간의 한계를 넘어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제사를 드리고 유대인으로 삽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의 인생들 속에 죄가 드러날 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전통적인 유대인의 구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라고 그들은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방 민족은 선택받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여전히 심판받은 민족들입니다. 죽을 민족들입니다. 이방 민족은 우상을 섬기고 있기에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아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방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유대교로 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약의 구원은 종말론적인 영원한 구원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습니다. 현생에서 지금 살아가는 것에서 잘 살게 되면, 잘 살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복받은 거야 라고 여길 뿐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들은 죄 안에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오늘의 삶 속에 자랑할 만한 것이 있으면, 아, 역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랐기 때문에, 내가 자사, 제사를 잘 드렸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내가 복을 받은 것이야. 그렇게 여겼습니다. 결국 유대인들은 구약의 율법은 결국 율법주의로 빠져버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랑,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아니라 그 율법을 잘 지키면 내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 그렇게 살게 되면 이 땅에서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실 거야. 거기에 멈춰버렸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은 바라보지 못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언약은 완전하지만 그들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자신이 이루고 싶은 것, 자신이 행해야 하는 것, 그것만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지혜자는 하나님의 은혜 없는 삶의 무익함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은혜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과 진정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구약의 많은 곳에 하나님의 진정한 구원이며 안식을 줄 예수님에 대하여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예수님에 관한 예표를 보여주지만 여전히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 가리라 하니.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대제사장과 바리새인 그리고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 위하여서 구별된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온전히 따르겠습니다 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따르기를 원하였으나 그것은 하나님을 따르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들의 율법을 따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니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들의 눈에는 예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에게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의 말씀은 알아보지 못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죽이고자 모의합니다. 예수님을 가장 먼저 환영해야 될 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다. 그들의 눈에는 하나님의 사랑도 보이지 않고 오로지 로마인들이 무서울 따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왔으나 대제사장이, 바리새인이 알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표적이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눈에는 하나님의 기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의 위치가 위태로운 것 아닌가, 그것이 눈에 밟힐 뿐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시는 기사들을 보고도 그들은 알아채지 못합니다. 바울은 유대인의 경건과 신앙의 모습, 그것들을 보면서 자신들은, 자신은 이것이 아무런 유익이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바울은 유대인으로서 엘리트 교육을 받은 자입니다. 가만히 있기만 하여도 이스라엘의 이끄는 자로서 그런 우두머리가 될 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모든 것들이, 그때 알고 있었던 지식이, 그때 배웠던 것들이 다 배설물과 같이 여겨졌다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였고 진정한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 그 전에 알고 있었던 율법적인 지식이 껍데기만 있음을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유대인의 삶이 복음으로서 구원받은 삶이 아님을 사도 바울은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얻을 것은 사람들에게 경건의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구원받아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구원으로 받고 그 구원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으로 구원받지 못했을까요? 이는 로마서 십일 장 삼십이 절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아멘. 사람의 경건한 모습으로 구원에 이르게 못합니다. 내가 아무리 율법을 지키려고 열심히 노력한다 할지라도 사람은 그 구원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은 변화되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우리에게 구원받을 것 아무것도 없지만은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받은 복을 온전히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지켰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 모든 시작과 끝이 하나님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지혜자가 우리에게 해주고 싶은 교훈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 없느니라. 아멘.
우리의 사람들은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우리 한 치 앞도 알아볼 수 없습니다. 또한 자신이 죽을 날도 알지 못하지요. 지혜가 있다고 하여서 우리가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내가 소유가 많다고 하여서 내가 이 세상에서 무엇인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여기곤 하지만 결국 사람은 한계가 분명합니다. 결국 우리는 긍휼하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서 우리는 구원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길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은 구원의 길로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인생이 해 아래 무익함으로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진정한 안식과 지혜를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지혜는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이 세상의 삶을 향하여 살면 이 땅의 수고가, 이 땅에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 아무런 의미를 찾지 못하고 헤매일 뿐입니다. 우리의 지식이 영원한 생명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의 그 지혜가 온전히 그의 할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얻어지는 그 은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사랑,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땅의 삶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 감사합니다. 우리는 사망의 그늘에 거하며 그 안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이 있지만 우리들을 사랑하시어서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게 하시고 그 생명 안에 살게 하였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지혜를 이 땅을 향한 도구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늘의 소망을 품으며 살게 하셔서 금방 사라질 것이 아닌 영원한 복을 바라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그리하여 우리의 인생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